오늘의 쉬운 파트 비트코인 일일 보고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칠월 오일 오전 여덟 시니까요. 어, 딱 어제 칠월 사일부터 오늘 오전 일곱 시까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의 최신 자료들로 준비했어요.
네, 어제 오늘 사이에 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구독자님께서도 주목하실 만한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비트코인이 여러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음, 변동성을 보였어요. 현재 거래 현황을 보면 특정 가격대를 두고 계속 공방 중인 그런 모습이고요. 그럼 먼저 상승 요인부터 좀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요, 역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계속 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는 움직임, 이게 좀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 기관 투자자들?
네. 예를 들면 유럽 상장사 중에 힐버트 그룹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을 주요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게 유럽 상장사로는 처음이라 좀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렇죠. 유럽 쪽에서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는 건 의미가 있네요.
그리고 또 브라질의 메르카도 비트코인이라고 여기서는 엑스알피 레저 기반으로 RWA, 그러니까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걸 대규모로 계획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RWA, 실물자산 토큰화요?
네, 블록체인 기술이랑 실제 경제가 연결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요즘엔 비트코인을 직접 사는 것보다는 ETF, 그 상장지수 펀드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대요.
확실히 기관들이 들어오고 또 ETF 같은 상품이 인기를 끄는 걸 보면 음, 비트코인 투자가 예전보다 접근성이 좋아지고 편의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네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더 많은 자금 유입을 이끌고 시장 안정성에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특히 말씀하신 RWA, 실물자산 토큰화는 암호화폐 생태계 전체의 어떤 신뢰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요인은 미국 쪽 소식인데요. 암호화폐 관련 규제 환경이 좀 개선될 거라는, 그리고 좀 더 친화적인 정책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아, 규제 이슈는 항상 중요하죠.
네. 미 하원에서 암호화폐 주간 이걸 지정하고 관련 법안들을 검토하겠다고 예고했고요.
네네.
또 루미스 상원의원이라고 이분은 특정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세금을 좀 면제해주거나 납부를 연기해주는 그런 법안 초안을 제출했어요.
오, 세금 관련이면 정말 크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연방주택금융청 에프에이치에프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패니메이 같은 대형 모기지 기관들한테 암호화폐를 담보로 고려해보라고 지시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오, 담보 인정까지요?
네. 이게 만약 실제로 진행되면 앞으로는 주택담보대출 심사할 때 비트코인이 자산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 거잖아요.
그렇죠. 이 규제 명확성이 높아진다는 건 시장의 가장 큰 불확실성 중 하나를 해소하는 열쇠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세금 부담 완화나 담보 인정 같은 건 투자 매력을 직접적으로 높이는 요인이 되고요. 어, 비트코인이 단순 투자 자산을 넘어서 실질적인 자산으로 인정받는 그런 중요한 단계로 볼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상승 요인은 거시경제 쪽인데요. 미 의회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예산안, 그 빅 뷰티풀 법안이라고 불리는 걸 통과시켰어요.
아, 그 예산안 통과 소식?
네. 분석가들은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 시중의 유동성, 그러니까 돈이 더 많이 풀리게 되니까 이게 비트코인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역사적으로 보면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릴 때 사람들은 인플레이션 헤지, 그러니까 위험 회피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찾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번 예산안 통과도 그런 맥락에서 비트코인의 매력을 좀 부각시킬 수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이런 거시경제 흐름과 연동되는 자산이라는 걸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종합해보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은 이런 제도권 편입이 빨라지고 규제 명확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또 거시경제적인 유동성 확대 가능성, 이 세 가지가 비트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다 비트코인이 점점 더 주류 금융 시스템에 통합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들이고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하지만 반대로 좀 하락 요인들도 있었죠. 첫 번째는 기술적인 부분인데 비트코인 가격이 십일만 달러라는 중요한 저항선 돌파에 여러 번 실패했어요.
아, 십일만 달러선.
네, 계속 막혔고 한때는 십만 팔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고요.
네, 특정 가격대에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돌파에 실패한다는 건 단기적으로는 그만큼 매도 압력이 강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요. 당연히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킬 수 있죠. 이런 기술적인 약세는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어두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락 요인은 고래, 그러니까 대규모 보유자들의 움직임 때문에 시장 불안정성이 좀 커졌다는 점이에요.
네, 고래 움직임은 항상 좀 예민하게 반응하죠, 시장이.
그렇죠. 무려 십사 년 동안 활동이 없던 거액의 비트코인 보유 지갑이 갑자기 활성화됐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거기서 약 오만 비티씨 정도가 이동했다고 알려졌고요.
와, 십사 년 만에 오만 비티씨요?
네, 그래서 이게 혹시 비트코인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와 관련된 거 아니냐, 이런 사토시 루머까지 확산되면서 불확실성을 더 키웠죠.
예. 네, 이 고래들의 대규모 이동은 잠재적인 매도 압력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불안감을 주는 게 사실이에요. 실제로 매도하지 않더라도요. 이건 비트코인 시장의 어떤 유동성 문제를 부각시키기도 하고 단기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세 번째 하락 요인으로는 일부 국가의 규제 강화 움직임하고 또 기타 부정적인 이슈들이 좀 있었어요.
터키 당국에서 팬케이크스왑 같은 탈중앙화 거래소 디이엑스라고 하죠. 이런 암호화폐 관련 웹사이트 몇 군데를 차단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아, 터키 쪽 규제 소식이군요.
네. 그리고 또 지난 유월 비트코인 채굴자들 생산량이 좀 줄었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뭐 전력 제한이나 날씨 문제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특정 국가의 규제 강화는 뭐 당연히 해당 지역의 접근성을 제한하고 전반적인 투자 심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채굴량 감소는 단기적으로 공급에 아주 큰 영향은 없을 수 있지만 뭐랄까 채굴 산업의 안정성이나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우려를 조금 낳을 수는 있겠죠. 네, 정리해보자면 기술적인 저항, 그리고 고래 움직임으로 인한 불확실성, 또 특정 지역의 규제 이슈 같은 것들이 단기적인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시장이 여전히 높은 변동성에 노출되어 있고 외부 요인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앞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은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주요 예정 사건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째는 미국 독립기념일로 인한 시장 휴장이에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는 어제 오후부터 휴장이었죠.
네, 맞아요. 미국 같은 주요 시장이 휴장하면 아무래도 거래량이 줄고 유동성이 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비교적 작은 뉴스에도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요. 구독자님께서는 이런 급격한 움직임에 좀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미국 관세 인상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 열두 개국에 서한을 발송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확인됐다고 해요. 오늘 중으로요.
네, 이 관세 이슈는 글로벌 무역 긴장을 좀 고조시킬 수 있는 사안이라서요. 금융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비트코인에는 단기적으로 하락 압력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따라서 향후 이십사 시간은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는 시기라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구독자님께서는 관련 뉴스에 계속 주목하시고 주요 가격 지지선과 저항선을 좀 확인하시면서 신중하게 시장을 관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 투자 조언이라기보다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의 비트코인 관련 주요 상승 및 하락 요인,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짚어봤습니다. 어, 단기적인 변동성 속에서도 중장기적인 긍정론이 여전히 좀 우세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은 비트코인이 점점 이렇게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과연 이 과정이 비트코인 본연의 탈중앙성이라는 가치와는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 나갈지 이 부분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비트코인 일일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쉬운 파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의 현명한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